안녕하세요, 핑플릭스입니다. 이 시간은 자꾸 자꾸 흐르고요. 이 복리의 힘으로 이 자산도 계속 쌓여가고 있어요. 저는 이제 칠월에도 이 계좌 확인은 거의 하지 않았고요. 이제 매수만 꾸준히 착실히 계속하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 십일월에 처음 자산배분 정리했을 때 이 주식 비중이 그때 이십오 퍼센트였거든요. 그래서 꽤 많이 올라왔죠. 꾸준히 사업소득과 부동산에서 나오는 인컴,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 급여까지요. 다 같이 이 주식에 계속 투자하고 있어요. 반대로 이 사업과 부동산의 비중은 꽤 줄었죠. 부동산이 드디어 삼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갔어요. 이 주식은 지금 뭐 미국, 중국, 한국 할 거 없이 너무 좀 주가가 오른 것 같아서 조금 무서운 생각도 들어요. 그 이렇게 주식이 오르면 사람들은 이제 잔고가 높아 오르니까 이렇게 좋아하겠지만, 저같이 이제 십 년 이상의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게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주가가 오를수록 싸게 살 수 있는 그 기회도 없어지거든요. 그렇다고 또 이런 상승장에 혼자 또 현금을 많이 좀 부둥켜 안고 있기도 좀 그렇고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 시장 상황이. 금에 베팅해야 되나 싶기도 한데 이 금은 좀 개인적으로 좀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 지난달 제 목표는 현금 비중을 십칠 퍼센트까지 좀 줄이는 게 목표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는 현금을 좀 많이 소진했어요. 지난달에 제가 좀 인컴이 생각보다 좀 저조했던 탓도 있어요. 일단 저는 이 그 주식 대비 현금 비중 십오 퍼센트를 꾸준히 유지하는 게 일단 목표고요. 그 비중에서 이 중국이 <laughs> 미국을 앞질렀습니다. 야, 이 그만큼 중국 주식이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도 있어요. 사실 뭐 미국이냐 중국이냐 정답은 없고요. 저는 이제 국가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기업의 본질에 집중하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국내 비중은 여전히 한 십사 퍼센트대. 달러 자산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렇죠? 최근 달러 가치가 좀 약세가 되고 있는데요. 이제 꾸준히 좀 환전해 놔야 될 것 같아요. 그 위안화 자산이 좀 적은데요. 그래서 이번 달은 좀 중국 본토, 중국 본토 주식도 조금 매수를 할까 좀 고민 중이에요. 그 이티에프는 개별 주식 대비 십칠 퍼센트예요. 그래서 일 차 목표가 삼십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아직 일 차 목표까지는 조금 멀었다. 자꾸 개별 주식에 욕심이 가긴 해요. 그리고 이티에프는 사실 좀 정이 안 가죠. <laughs> 내가 진짜 그 기업의 주인이 되는 그런 느낌이 없잖아요. 그래도 어떤 자산 배분이나 그리고 안전성, 안전성에서 대비하면은 이티에프 비중을 늘리는 게 아무리 고민해도 좀 맞는 방향 같아요.
가장 중요한 이 섹터별, 섹터별 비중인데요. 이 미국 테크, 뭐 중국 테크 기업의 주가가 너무 상승해서요. 얘네가 원래 목표가 이십 퍼센트인데 별로 매수도 안 했거든요, 사실. 근데 초과했어요. 반면에 열심히 헬스케어 주식을 매수했는데도 지금 비중이 그대로죠. <laughs> 이게 제가 예전에 누가 적립식으로 꾸준히 투자한다고 하니까 그 매수하는 기준이 있냐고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 제가 그때 이렇게 말문이 턱 막히더라고요. 왜냐하면 <laughs> 그 제가 기준이 없었거든요, 그때. 룰도 없었고요. 그냥 그때그때 그냥 필, 느낌대로, 느낌대로 그냥 주식을 매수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심리적 그 좀 불안감? 이런 게 좀 컸어요. 이게 그냥 감으로만 룰 없이 기준도 없이 매수하다 보니까 아, 씨, 이 타이밍에 지금 이렇게 매수하는 게 맞는 걸까? 라는 약간 좀 불안감이 너무 컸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자산 배분과 섹터를 정리한 후로는 딱 보면은 어느 게 좀 부족한지 어느 게 지금 좀 초과되는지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채우는 방식으로 좀 매수를 하다 보니까 이런 심리적 불안감이 좀 많이 사라졌죠. 그죠? 또 지금 누가 이렇게 어떤 기준으로 매수하냐고 이렇게 묻는다면은 제가 좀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장기적인 자산 배분 아래, 그죠? 체계적으로, 체계적으로 이제 매수하고 있다고 이제 자신 있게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섹터별로 하나하나 보면요, 얘는 이제 헬스케어, 헬스케어 섹터인데 그 중국 삼 인방이죠. 항서제약, 중국 바이오제약, 복성제약 이 세 개의 비중이 가장 높아요. 근데 제가 몇 달 전부터는 이들 개별 기업은 사실 매수를 거의 하지 않고 있고요. 이 이티에프, 이티에프로 패시브 투자만 하고 있어요. 여기서 타이거 앤 바이오는 제가 그 영상으로 연금저축 때 소개했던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바이오 이티에프예요. 그 제가 세금을 피하기 위해서 결국 이 연금저축 계좌로의 투자를 시작한 거예요. 기존에 제가 이 엑스엘브이가 약간 대형 빅팜 중심의 투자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중소형 바이오텍 위주의 이티에프라 이 두 개가 좀 궁합이 좀 잘 맞을 것 같아요. 그 케이유알이처럼 중국의 바이오텍 기업에 투자할 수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제가 그때 영상으로 얘기했다시피 연금저축에 뭐 너무 굳이 올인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뭐 상관없는 것 같아요. 얘는 이제 미국 테크, 미국 테크 기업인데요. 알파벳 비중이 압도적이죠, 거의. <laughs> 사실 그 이 마파라고 하죠. 마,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페이스북, 아마존, 알파벳 중에 사실 이 알파벳의 최근 실적이나 주가가요, 제일 부진한 편이에요.
그 구글이 워낙 이 장기적인 미래에만 베팅하고 있다 보니까 이 단기적인 실적이나 전망도 그렇게 사실 밝지 않아요. 근데 하지만 저는 예전 영상에 소개했다시피 저는 십 년 이상의 좀 장기 투자 성향이거든요. 이런 저에게는 이런 초장기적인 미래에 투자하는 구글이 오히려 저랑은 좀 궁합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너무 빨리 주가가 오르면 안 돼요. 저는 천천히 올라야 됩니다. 그 구글이 투자하고 있는 엄청나게 많은 이 미래 사업 중에서 저는 십 년 뒤에 유튜브처럼 분명히 뭐 하나 대박 나는 게 하나 있을 거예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캘리코 같은 그 바이오 헬스케어 쪽에서 좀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꾸준한 투자는 결국 성과로 이어진다고 믿습니다. 그 개미, 토끼와 거북이에서 이 거북이가 그랬죠. 그 개미와 배짱에서 <laughs> 이 개미도 그랬죠. 그 여기서 그 타이거 나스는 바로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그 연금저축 그때 소개했던 그 이티에프인데요. 그 얘는 근데 아까 바이오 쪽은 그 기존의 이티에프랑 좀 궁합이 잘 맞았잖아요. 근데 얘는 그 기존의 이티에프인 엠지케이랑 궁합이 안 맞는 게 너무 비슷해요, 종목이. 거의 얘도 거의 큐큐큐랑 비슷하거든요. 이 세 개가 다 종목 수가 비슷하다 보니까 얘는 좀 추후에 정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엠지케이는 연간 보수가 영 점 영칠 퍼센트거든요. 근데 이 타이거 나스닥은 영 점 칠 퍼센트 수준이에요. 거의 얘가 열 배 차이죠. <laughs> 하지만 이 그 호랑이보다 무서운 이 세금 때문에, 세금 때문에 이 비싼 열 배나 비싼 수수료를 감내하기로 했어요. 뭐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얘는 좀 조만간 정리하는 걸로. 얘는 중국, 중국 쪽 아이티 테크 쪽인데요. 그 알리바바가 너무 넘사벽이죠. <laughs> 알리바바는 전체 주식 비중의 거의 십오 퍼센트 정도라고요. 제일 비중이 큰 기업이에요. 근데 수익률은 사실 텐센트가 훨씬 높았죠. 그렇죠? 알리바바도 약간 구글처럼 장기 투자자에 좀 적합한 그런 기업 같아요. 텐센트는 지금 너무 주가가 너무 오르죠, 지금. 예전에 주가가 그 최소 투자가 이제 육백만 원이라고 불평을 했었는데 지금은 최소 투자가 팔백만 원 수준으로 올라갔어요. 아, 그래서 이때 저 더 살 수 있었는데 더 싸게 <laughs> 살려고 이제 욕심 부리다가 이렇게 날아갔습니다. 얘는 그 이거 케이더블유이비 이 이티에프의 보유 비중인데요. 최근 그 보시면 알리바바나 텐센트 이외에도 메이투안 띠엔핑, 진동닷컴, 핀두어두어, 탈에듀케이션, 빌리빌리, 뭐 넷이즈, 그죠? 여러 그 중국에 떠오르는 인터넷 테크 기업들이 잘 담은 것 같아요. 이제 눈에 띄는 거는 원래 상위에 없었던 이 알리 헬스케어, 알리 건강이죠. 그리고 텐센트 뮤직, 그리고 얘는 평안 굿닥터, 이게 있다는 거예요. 얘랑 알리 건강과 평안 굿닥터는 중국의 지금 스마트 헬스케어를 리딩하는 기업이잖아요.
그리고 텐센트 뮤직은 중국 음원 시장의 육십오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는 일 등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즉 이 케이더블유이비 이티에프는 최근 그 트렌드를 좀 잘 반영하는 ETF 같아요. 비교, 그 비교적 종목을 잘 담고 있죠. 지금 이 열다섯 개의 기업이 전체 자산의 무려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해요. 그 얘는 약간 이티에프라기보다는 <laughs> 액티브 펀드에 지금 가까운 수준이에요. 저는 이 알리바바 텐센트에만 투자하는 것도 괜찮지만 이렇게 떠오르는 중국의 테크 기업을 한 번에 살 수 있는 이 케이더블유이비 ETF 투자도 좀 좋은 대안 같아요. 물론 얘도 단점은 주가가 <laughs> 주가가 너무 올랐다는 거죠. 그 얘는 컨텐츠 쪽이에요. 컨텐츠 쪽은 디즈니가 압도적입니다. 제가 사실 그 엄청나게 마블 팬이에요. 그리고 스타워즈 또 광팬이라 약간 사심이 <laughs> 많이 들어간 투자인데요. 이 지난 삼월에 엄청나게 폭락장에서 제가 디즈니를 엄청 사놓고 그 이후로는 좀 무서워서 매수를 안 하고 있어요. 디즈니가 사실 지금 되게 위기예요. 근데도 위기에 대비해서는 주가가 너무 빨리 회복된 게 아닐까 싶어서 지금 매수는 안 하고 있어요. 이 페이스북은 제가 그 인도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보면 볼수록 좀 매력적이고 약간 포텐, 포텐셜이 넘치는 기업 같아요. 원래는 그냥 에스엔에스나 그냥 메신저? 이런 그냥 컨텐츠 기업인 줄로 알았는데, 그래서 여기 지금 컨텐츠에 있잖아요, 소속 섹터도. 근데 이게 보면 볼수록 이게 컨텐츠 단순한 그런 기업이 아니고 종합 아이티, 플랫폼, 뭐 금융, 그 종합 투자, 다양한 회사로 변신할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그 페이스북이라는 약간 한국의 젊은 세대는 잘 사용하지 않는 이름이잖아요. 그리고 이 젊은 씨이오, 너무 나이가 어린 씨이오의 젊, 언변 논란도 있고요. 그리고 개인정보 유출이 좀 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로 인해서 이 페이스북이라는 기업의 잠재력 대비해서는 약간 그 주가가 좀 저평가받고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들어요. 그래서 좀 최근에 좀 열심히 공부하고 좀 매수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사실 전 세계인들은 지금 이 페이스북 월드에서 살고 있거든요. 파란색 페이스북, 연두색이 왓츠앱이거든요. 뭐 중국하고 몇 개 국가 빼면은 페이스북 월드죠, 완전히. 마지막 중요한 섹터는 반도체예요. 보시면은 뜻밖에도 티씨케이라는 국내 기업이 비중이 가장 높아요. 이 티씨케이는 그 메모리 반도체 그 식각 과정에서 그 실리콘 링을 만드는 기업이에요. 이 실리콘 링인데요. 그 좀 독점 업체이기도 하고요. 이게 장점이 소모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경기와 상관없이 무조건 계속 이 수요가 있는 거예요. 필요한 거예요. 제가 좀 예전에 투자를 많이 하고 사실 돈도 좀 많이 번 기업이기도 한데 이게 비중이 너무 쏠려 있어요. 얘만 너무 비중이 크잖아요. 그래서 얘랑 얘를 좀 많이 높여야 되는데, 그래서 좀 정은 많이 들었지만 좀, 조금 정리해서 비중을 줄이는 걸로 좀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드디어 제가 에스엠아이씨를 매수했습니다. <laughs> 제가 예전에 그 반도체 그 삼국지라는 영상에서 얘기했는데 얘랑 그 페이팡 화창이라고 그 중국의 그 반도체 장비 기업이 있어요. 이 두 개 기업이 너무 그 인문학적 각, 감-, 관점에서는 너무 좋은 기업인데 이게 그냥 재무제표나 어떤 그 회계로 보면은 도저히 투자할 수 없는 회사라는 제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제가 영상을 만든 이후로 주가가 엄청나게 <laughs> 폭등했죠. 근데 또 제가 또 가만 보다 보니까 갑자기 이 주가가 이렇게 고점 대비 반토막 난 걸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저점에서 좀 바로 떨어진 걸 보고 매수를 했는데요. 주가가 더 내려가면, 조금 더 내려가면 더 매수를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오르네요. 그래서 아, 더 살 걸. <laughs> 늘 인생은 이렇게 덧없는 후회만, 후회만 하게 됩니다. 제가 또 그 밖에 관심 있게 보는 섹터는 그 리사이클인데요. 리사이클에는 그 풍력, 뭐 태양광 이런 친환경 에너지가 있고요. 그리고 중국에 예전에 한번 소개했는데 쓰레기, 폐기물, 재활용, 그리고 천연가스 이런 기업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리사이클 이쪽은 장기적으로 잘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잘 되지 않는다면 이 후세대들에게는 아 진짜 좀 못할 짓이거든요. 암울한 지구가 될 거예요. 저 얼마 전에 이거 매드맥스 영화를 봤는데요. 아 진짜 이렇게 황폐한 지구가 되지 않으려면은 이 친환경 에너지랑 이 자원 이쪽은, 재활용 이쪽은 반드시 인류가 해결해야 될 숙제예요, 숙제. 그래서인지 이 신재생 에너지 이티에프와 그 중국 쓰레기 처리 기업 주가가 엄청 올랐어요. 특히 이 그린파워, 이 신재생, 이 태양광 풍력 이런 거죠. 신재생 에너지 쪽은 생각보다 더 빨리 좀 잘 될 것 같아요. 이 기술이 발전이 좀 너무 무섭잖아요. 그래서 유럽이랑 중국이 사실 이쪽에 엄청 드라이브를 걸고 있거든요. 미국만 소극적이에요. 이 트럼프 이 양반 때문에. 근데 만약에 이 바이든이 대통령이 된다면은 여기에 이제 플러스 미국까지 가세하는 거예요. 그러면 전 세계의 가장 큰 세력이 세 개가 다 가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좀 더 빨리 잘 될 것 같다. 안타까운 건 이제 우리나라는 이 태양열이나 이 풍력이나 태생적으로 환경이 좀 너무 약해요. 햇빛이나 바람이 이렇게 강한 국가가 아니라 이쪽으로의 전환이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서 조금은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목표, 매수 목표는 일단 헬스케어, 헬스케어 쪽에 좀 치중할 거고요. 그리고 배당 성장 쪽이에요. 배당 성장은 제가 이티에프 디지알오로 투자하고 있는데요. 그 이 디지알오 이티에프는 지금 제가 얘기했던 아이티 테크나 뭐 반도체 그리고 이런 헬스케어, 헬스케어 대비하면은 이 수익이 사실 그렇게, 그렇게 높진 않았어요. 근데 이거는 이 말은 반대로 이 디지알오에 거품이 지금 없다는 뜻도 되거든요.
디지알오 기업의 상당수는 흔히 언택트라고 하죠. 언택트나 이 디지털, 아이티 이쪽이 아니에요. 대부분은 그 리얼 경제, 실물 경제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로 인한 이 실물 경제, 리얼 경제가 언제 살아날 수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죠, 사실. 근데 저 분명한 거는 언젠가는 백신이 개발되고요. 이 정상화하게 돼 있어요. 그때까지 살아남은 기업들은 이 경쟁자들이 다 많이 없어졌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제 실적이 좋아지고 주가가 더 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시간의 문제지 어떻게 보면은 장기 투자하면은 성공하게 돼 있습니다. 물론 다소 이제 좀 이런 건 지루한 투자죠. 재미없죠. 하지만 그만큼 확실한 투자이기도 해요. 제가 주변 친구들이 요사이 저한테 물어봐요, 자꾸. 야, 뭐 사면 돼? <laughs> 어떻게 투자하냐가 아니에요. 뭐 사면 되냐고 물어봐서, 그래서 제가 이 투자하는 이제 기업들을 알려줘요. 뭐 이러이러한 기업 투자하고 십 년 투자해라. 십 년 동안 계속 주식 모아가라. 그러면 분명히 성공할 거다. 얘기하면 다들 이제 황당해하죠. <laughs> 십 년 어떻게 투자하냐. 어? 당장, 당장 오를 수 있는 주식 좀 알려달라고. 너 맨날 공부하지 않냐. 자꾸 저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당장 오를 수 있는 주식 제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이거 알면 제가 지금 이런 영상도 안 만들고 공부할 필요도 없겠죠. 피터 린치가 이야기했듯이 우리 개인 투자자의 가장 큰 이점은 누군가의 간섭이나 어떤 침해, 뭐 압박 이런 거 없이요. 자유롭게, 그죠? 장기 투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의 가장 큰 이점은 어떻게 보면은 시간이에요, 시간. 자유롭게 시간에 투자할 수 있다는 거죠. 워렌 버핏이 말했듯 돈 버는데 가장 중요한 것도 이 시간이죠, 시간. 그렇죠? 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이 시간을 그 투자하지 않고 당장 돈을 벌려고 하는 것 자체가 좀, 좀 어불성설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번 달도 제가 이 시로 마무리할게요. 그 좋은 술 마시고 은근히 이제 취한 뒤에 예쁜 꽃 보노라. 반쯤 피었을 때. 이 경제적 자유가요. 실제로 이 경제적 자유를 그 이루는 순간은 어쩌면 허무할 수도 있어요. 지금 이 경제적 자유를 향해서 열심히 돈을 모으고요. 투자하고 공부하고요. 우리 잔고에 주식이 이렇게 쌓여가는 바로 이 지금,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할 수 있어요. 준비한 <laughs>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계속 좋은 영상 올리도록 노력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